안녕하세요. 오늘은 샤넬 에어팟 케이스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저번 시간에 버버리 모양을 만들어 봤고요. 오늘은 이렇게 샤넬 모양으로 이렇게 배색도 이렇게 해서 만들어 봤습니다. 준비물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이거는 이제 좀 어두운 색으로 하면은 영상이 잘 안 보여서 오늘은 이거랑 반대색으로 할 거예요. 몸체랑 뚜껑은 다 올 화이트색으로 하고 요 로고를 까만색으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실은 흰색, 검정색 두 가지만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코바늘 5호 사용했습니다. 그 다음에 돗바늘 쪽가위, 이거는 실리콘이거든요. 이렇게 뚜껑에 미끄럼 방지를 좀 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발라주면은 훨씬 덜 벗겨지더라고요. 그래서 실리콘도 처리를 하면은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준비해 봤고요. 이제 샤넬 에어팟 케이스 만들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샤넬 에어팟 케이스 만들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제 매듭은 각자 방식대로 만들어 주시고요. 일단 매듭을 만들어 주시고 사슬을 3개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쭉 사슬을 3개 해주신 다음에 쭉 당겨서 원을 좀 크게 만들어 주세요. 여기가 이제 이 구멍이 들어갈 자리거든요. 그래서 적당히 보시고 사이즈를 어느 정도 하면 될까 한번 생각해 보시고 저는 한 이 정도로 할게요. 하고 이렇게 앞에서 3개 했죠? 이게 이제 네 번째 사슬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를 잡아주시고 또 여기에서 3개 해주세요. 3개 해주셨죠? 자, 이제 기둥 사슬까지 하나 더 하셨으면 기둥 사슬은 그냥 내버려 두시고 그 다음 약간 여기서 보시면 한 번, 두 번, 두 번째 사슬에 바늘을 넣고 짧은뜨기를 하나 해주세요. 다음에 이게 첫 코가 되는 거거든요. 첫 코에는 단수링으로 꼭 표시를 해주시고요. 다음에 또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또 그 다음 코에도 짧은뜨기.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이렇게 큰 코가 나왔잖아요. 여기서는 이렇게 실이 세 가닥이 나와 있잖아요. 한 가닥은 이쪽에 반대쪽에서 할 거고 이 두 가닥을 잡고 같이 잡고 이 안에 짧은뜨기를 세 번 해주세요. 한 번, 두 번, 세 번, 이 안에 3개 해주시고, 그 다음은 요제 다음 사슬에, 큰 사슬 말고 다음 사슬에 또 짧은뜨기 하나, 그 다음 사슬에 하나 하면 이제 마지막 코가 나왔어요. 여기에는 이렇게 라운드를 돌기 위해서 짧은뜨기를 같은 코에 3번 해주세요. 하나, 둘, 셋. 같은 코에 3번 했습니다. 이렇게 여기 구멍이 좀 커지죠? 이렇게 잡아당기시면은 이렇게 조금 작아질 거고요. 이렇게 그러면 살짝 이렇게 라운드가 돌았죠? 근데 그 다음에는 여기에 한 3번을 했잖아요. 그 다음엔 그럼 여기 이 코가 되겠죠? 이 코에 이제 하는데 이 뒤에 꼬리실 있죠? 꼬리실을 잡고 같이 해주셔야 돼요. 꼬리실을 잡고 다음 코에 여기가 되겠죠? 여기 넣고 꼬리실을 바늘 위로 올려주세요. 그래야지 이제 같이 정리가 되면서 되는 거거든요. 한 번 했고, 그 다음 코 여기 있죠? 그 다음 코도 같이 두 번 했고, 그 다음에 이제 큰 사슬이 나와요. 큰 사슬에 아까 한 개 남은 그 실 줄 하나하고 이제 꼬리실하고 같이 두 개를 잡고 할 거예요. 이렇게 같이 두 개를 잡고 아까랑 마찬가지로 이 안에도 세 번 해주시면 되세요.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하면 이제 구멍이 만들어진 거겠죠? 잡고 그 다음에 요거 이렇게가 좀 남는 거는 이렇게 살살살살 좀 당겨주세요. 당겨주시고 그 다음에는 큰 코 말고 옆에 코로 해서 한 번, 그 다음에 옆에 코에 또 한 번, <clears throat> 그럼 구멍이 이렇게 만들어졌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코에는 이쪽에서 한 사슬에 짧은뜨기를 3번 해줬잖아요. 여기에도 여기 이제 첫 코가 있고 여기에는 한 번 여기 시작할 때 했으니까 여기에는 이제 2번 더 해줄 거예요. 마지막 코에는. 그래서 마지막 코에 바늘 넣고 한 번, 두 번 이렇게. 그러면 이제 한 바퀴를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첫 코 표시해 준 곳에 단수링을 빼고 이 자리에 이제 빼뜨기를 할 거예요. 빼뜨기를 하고 빼뜨기를 하셨으면 기둥사슬을 하나 세워주시고요. 방금 빼뜨기 한 자리에 짧은뜨기를 2번 해줄 거예요. 그래서 한 번, 일단 한 번 한 거 첫 코 표시해 주시고요. 두 번, 같은 자리에 하시는 거예요. 두 번. 그 다음에는 짧은뜨기를 각 코에 하나씩, 하나씩이에요. 각 코에 하나씩 7번 해주세요. 한 번, 일곱, 7번 하셨죠? 그러면 이제 아까 한 코에 3번 한 거 기억나시죠? 하나, 둘, 셋. 여기를 늘려줄 거거든요. 이렇게 한번 늘려줘야 되기 때문에 아까 한 코, 한 사슬에 3번 들어간 코에, 그러니까 요 세 코에 같은 구멍 한 코에 짧은뜨기를 2번씩 해주시면 돼요. 요 세 코에 한 코에 2번씩. 같이 한번 해볼게요. 같은 코에, 그 다음도 두 코, 2번, 그 다음도 2번. 자, 그러면은 이 라운드 부분이 늘어났죠? 그 다음 또 반대편은 마찬가지로 한 코에 한 번씩 7번 해주세요. 한 번, 두 번, 일곱, 7번 해주셨으면 아까 이쪽에서 세 코에 2번씩 해서 세 코를 늘려줬잖아요. 여기도 이제 세 코를 늘려줘야 되는데 아까 처음 시작했을 때 첫 코에서 이미 한 번을 늘려줬어요. 한 코에 2번 넣으신 거 기억나시죠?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두 코에 2번씩만 넣으시면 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랑 여기에 2번씩 넣어주시면 되세요.
하나, 두 번, 그 다음에도 하나, 두 번. 그죠? 그러면은 여기 보시면은 요게 코가 두 개 남는 것처럼 보이죠? 남는 게 아니고 빼뜨기 한 자리, 기둥코 올린 자리. 그래서 이렇게 두 개 남는 것처럼 보이는 게 맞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거 두 개는 띄어 그냥 무시해 주시고, 여기 첫 코, 빼뜨기는 항상 첫 코에 해주시는 거예요. 첫 코에 빼뜨기. 매단 똑같을 거예요. 매단 이렇게 이제부터는 이렇게 한 코에 하나씩 이렇게 쭉 해서 이렇게 올라갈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매단 이제 보시면 빼뜨기, 기둥사슬 빼뜨기 하고 나시면은 기둥사슬을 무조건 한번 올려주실 거고요. 그 다음에 빼뜨기 한 자리가 첫 코, 요거는 계속 똑같을 거예요. 첫 코에는 표시 꼭 해주시고요. 이제 어려운 부분 다 끝났고요. 이제 이렇게 해서 쭉 올려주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쭉 올려주시면 되세요. 부터 이렇게 쭉 올려주시면 되시는데, 여기에서부터 저는 9단 더 했거든요. 그래서 에어팟 케이스를 넣어 보시면서 하시는 게 아마 제일 좋겠죠. 그래서 이것도 한번 살짝 대볼게요. 이렇게. 그럼 구멍이 이렇게 잘 맞죠? 사이즈가. 이렇게 해서 지금은 조금 모양이 이상해 보이는 것 같아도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은 잘 맞아지거든요. 그래서 일단 저는 9단 올렸고요. 해보시면서 각자 딱 맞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있고요. 이렇게 올리고 사이즈에 맞게 올려보시고, 요 마지막 단 뜨기 전 있죠? 그 마지막 단을 이렇게 한 바퀴 돌기 전에 이 고리를 만들 거거든요. 그래서 마지막 단 시작할 때까지 떠주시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여기 늘리고부터 여기서부터 해서 여기 이렇게 여기까지가 늘린 자리잖아요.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단까지 올리고 왔고요. 이렇게 한번 넣어 볼게요. 이렇게 넣어보면 구멍도 괜찮게 잘 맞고, 이제 한 달만 더 올리면 되겠죠. 여기에서 이렇게 고리를 만들어 줄게요. 그 자리에서 만드는 게 편하기 때문에 여기 빼뜨기까지 한 상태입니다. 여기에서 사슬을 10개 해주세요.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 하고 그러면 이렇게 돼 있으면 요 빼뜨기 한 그 자리에 빼뜨기 해주시면 끝이에요. 그럼 고리가 만들어졌죠? 그 다음에 이제 빼뜨기를 여기에서 했잖아요. 여기 바로 옆에, 여기 바로 짧은뜨기를 하면 약간 뜨는 것 같아서 여기 보시면 요 옆에 있죠, 옆에. 여기에다가 빼뜨기를 한 번 더 해주세요. 빼뜨기를 한 번 더 해주시고 이제 요 다음 코부터는 요까지 또 한 코에 한 번씩 짧은뜨기 해주시고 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한 코, 마지막 한 코 남았습니다. 마지막 한 코에서 짧은뜨기 하고 여기에서 이제 마무리해줄 여유실만 살짝 남기고 바늘 그대로 빼주세요. 그러면 이제 몸통이 완성이 됐죠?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사이즈도 잘 맞는 것 같아요. 여기 구멍도 괜찮죠? 이 정도면? 이렇게 해서 요거는 돗바늘로 마무리를 해주시면은 이제 완전히 몸통은 끝나고요. 돗바늘로 바늘을 넣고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살짝 벌어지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 그냥 넣거든요. 여기다가 넣어서 약간 연결해준 느낌으로 해주시고 뒤집어서 하시면 편하겠죠. 여기서 저는 매듭을 그냥 한번 해줄 거예요. 매듭을 한번 해주시고 그 다음에 돗바늘로 여기에다가 몇 번 왔다 갔다 하시면서 이 정도 하고 잘라주면 다시 뒤집어주고 그러면 몸통이 완전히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완성이 되었고요. 고리도 이렇게 완성이 되었고요. 그러면은 몸통은 이제 완성했고 뚜껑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뚜껑도 마찬가지로 흰색으로 만들 거고요. 뚜껑은 이제 요 몸통이랑 똑같은데 요 충전지 구멍을 안 만들어도 되겠죠? 그래서 일단은 사슬을 9개 먼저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9번 먼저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해보시고 여기 뚜껑에 한번 대보세요.
뚜껑에 대보면 사이즈가 대충 거의 맞는 것 같죠? 여기 뚜껑을 사이즈를 재보면은 4cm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거를 4cm로 일단 맞추고 하거든요. 이렇게 대충 이거 뚜껑에 맞는 사이즈로 이렇게 대보시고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게 시작하겠습니다. 여기에서 9개 하셨죠? 여기에서 이제 요거 기둥코까지 했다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여기서 보시면은 첫 번째, 두 번째 코부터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를 해주시면 되시고요. 첫 코는 마찬가지로 단수링으로 표시해 주시고 여기에서부터 마지막 코 전까지 일단 한 코에 하나씩 해주세요. 한번 했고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마지막 코가 남았죠? 마지막 코에는 마찬가지입니다. 한 코에 3번 해주세요. 같은 코에 3번 해주시는 거예요. 3번. 그래서 꼬리줄을 당겨서 줄여주시고 구멍을 작게 해주시고 이렇게 돌죠. 그럼 요거는 이제 지금 넣은 코고 옆에 코에 <clears throat> 여기가 되겠죠? 여기가 되겠죠? <clears throat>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꼬리실을 데리고 갈 거예요. 꼬리실을 넣어서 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번 하고 여기에서 하나 해줬고 마지막 코에는 2번 해주시면 되세요. 마지막 코에는 같은 코에 2번, 한 번, 두 번 하고 그다음에 이 정도 했으면 꼬리실은 잘라도 되겠죠?
꼭 마찬가지로 단수링 빼고 빼뜨기 해주시고요. 사슬 하나 올리고 기둥사슬 하나 올리고 빼뜨기 한 코에 짧은뜨기 두 번, 첫 코에만 두 번, 일단 단수링 표시하고 같은 코에 한 번 더, 같은 코에 한 번 더 하는 거예요. 첫 코에는 하고 그 다음에는 한 코에 한 번씩 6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그 다음에는 이제 아까 한 코에 3번 넣은 자리 맞죠? 여기에 각 코에 두 번씩 3번 해주시면 되겠죠? 늘리는 거예요. 라운드 돌아가는 부분을 두 번, 마지막이죠? 한 번, 두 번. 그 다음 또 반대편에는 똑같이 각 코에 하나씩 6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그러면은 또 여기 처음에 두 번 했죠? 그러니까 여기는 두 코에만 두 번씩 하면 되겠죠? 한 번, 두 번 할게요. 한 개, 같은 코에 한 번 더, 다음 코, 같은 코에 두 번. 몸통이랑 마찬가지죠? 빼뜨기, 기둥사슬 항상 두 개씩 남아요. 매단 올라갈 때마다 마찬가지예요. 빼뜨기는 항상 단수링으로 표시해 놓은 첫 코에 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했으면 또 어려운 부분 끝났죠? 이제 각 코에 하나씩 쭉 돌아가면 되는 거예요. 돌아갈 건데 저는 뚜껑은 여기에서부터 4단 더 했거든요. 일단 씌워가 보시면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저는 4단 더 하고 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 여기서부터 4단 더 올리고 왔고요. 한번 씌워 볼게요. 이렇게 씌워서 잘 맞는 것 같죠? 이거보다 한 단 더 짧게 하면 되게 좀 잘 벗겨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조금 여유 있게 이렇게 한 단 더 항상 하고요. 여기서 이제 이거 뒷부분을 연결을 해줘야겠죠? 이렇게 빼뜨기까지 하셨으면 여기에서 연결할 정도로 약간 여유 있게 잘라주시고요. 그 다음에 실을 빼주시고 바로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톱바늘에 연결해 주시고요. 주시고 이렇게 해서 연결하는 게 좀 편해요. 했으면 일단 바늘을 뒤로 빼고 이렇게 한 번 더 빼주시고요. 이거를 여기부터 여기까지 너무 다 연결하면은 이거를 이렇게 열고 닫을 때 약간 이게 덜 열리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불편했었어요. 그래서 저는 딱 중간 부분만 이렇게 연결을 하려고 하거든요. 딱 맞춰주시고 연결하는 거는 되게 간단하겠죠? 여기부터 저는 할게요. 여기랑 뚜껑이랑 몸통이랑 그냥 왔다 갔다 해주시면 끝나겠죠? 이렇게 저는 여기까지만 연결을 할게요. 이렇게 해서 한번 넣어보고 이렇게 됐죠? 그다음에 여기에서 그러면은 마무리를 해야겠죠? 여기에서 저는 또 마찬가지로 매듭을 한번 지어주고요. 이제 뚜껑 위로 해서 잘라주면 이렇게 몸통이랑 뚜껑은 이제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로고를 붙여주시면 되겠죠? 로고는 까만 실로 만들어 줄 거고요. 일단 사슬을 15번 해주세요. 이렇게 잡고 사슬을 15번.
15 하고 조금만 남겨주셔도 돼요. 빼고 이렇게 꽉 잡아 당겨주시고요. 아래 위로 끝에를 그냥 잘라주세요. 이거를 제가 실로 연결도 해보고 이것저것 해봤는데 제일 모양도 예쁘고 잘 붙여지는 게 그냥 실도 이것보다 얇은 걸로 해봤거든요. 근데 요 인형 만드는 실 있죠? 요 굵기가 제일 이쁘게 나오는 것 같고 5호 바늘로 했을 때. 그리고 붙이는 것도 실로 연결하는 것보다 실로 연결하면 좀 모양이 좀 안 이쁘게 나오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글루건으로 붙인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잘라주셔도 돼요. 이렇게 사슬을 15개에서 양옆을 잘라주시면 되시거든요. 이거를 두 개를 만들어 주시면 되겠죠. 하나 만들었고요. 하나 더 만들고 오겠습니다. 이거 끈을 이제 두 개 만드셨으면 붙여주기만 하면 되는데요. 이렇게 대충 이거는 이제 쉬운 상태에서 붙이는 게 훨씬 편하겠죠. 이렇게 모양을 한번 잡아보세요. 먼저 이렇게 대충 한번 잡아보고 이제 붙이기만 하면 끝나거든요. 붙이는 거는 그냥 모양을 잡으시고 붙여주기만 하면 끝이고요. 글루건으로 한 번에 이렇게 다 하지 말고 저는 이렇게 처음에 붙일 곳을 먼저 해주고 자리를 대충 이렇게 먼저 잡아주고요. 처음에 붙일 곳을 잡아주고 그 다음에 끝에 할 것을 잡아주고 그 다음에 중간에 할 곳을 잡아주면 편하더라고요. 이거는 그냥 제 방법이니까 만들어 보시면서 그냥 편한 방법대로, 이게 싫으시면은 실로 연결해 주셔도 돼요. 저는 실로 연결하는 게 너무 번거롭기도 하고 귀찮기도 하고 모양도 안 이쁘게 나와서 그냥 글루건을 붙이는 거거든요. 그리고 글루건이 생각보다 되게 <laughs> 튼튼해요. 잘 안 떨어지고. 그래서 그냥 저는 이렇게 붙이거든요. 이렇게 하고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시면 되겠죠. 자, 양쪽 다 붙였고요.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다음에 여기 꽃은 그냥 저는 이렇게 달아봤는데 꽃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모양대로 붙여주셔도 되고 그냥 요거 개인적인 그냥 키링을 달아주셔도 되시고요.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자, 이거 실리콘 하는 거는 제가 영상을 따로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샤넬 에어팟케이스 만들기 완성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